지율이 310 넘긴 기록 영상입니다. 더 뛰려면 어디서 자세를 고쳐야 될까요? 야, 이미 310이 나오는데 뭘 더 뛰려고 해. 어우 좋아. 아우 점프. 아우 좋아. 아우 좋아. 잘 봐봐. 내가 좋다고 하는 포인트에서 기록이 잘 나오잖아? 그러면 쌤이 얘기하는 포인트를 지킬 수밖에 없어. 내가 얘기하는 포인트를 지켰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그 과정 속에서 근력에 대한 부분들이 충족되어 있기 때문에 310이 나오는 거거든. 무조건이야, 무조건. 봐봐라. 팔 뒤로 보낸 상태에서 엉덩이 발 뒤꿈치 쪽으로 눌러서 봐봐. 지율이는 이 상태에서 엉덩이가 먼저 낮춰진다고. 그러니까 상체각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엉덩이가 먼저 쭉 낮춰진다고. 여기 서 있으면 엉덩이가 먼저 빠지지. 엉덩이가. 지금 엉덩이가 먼저 움직이는 거 보여? 서 있는 상태에서 엉덩이가 먼저 뒤로 쭉 눌러진다고. 다시 엉덩이가. 엉덩이가. 근데 지금 아까 전에 그 정현이 같은 경우는 엉덩이가 먼저 안 움직여. 뭐가 먼저 움직여? 상체가 먼저 움직여. 봐봐. 서 있는 상태에서 상체가 먼저 움직여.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이 내가 말하는 게 바로 이 포인트입니다. 여러분들 이해되죠? 여러분들 이해되죠? 키가 186에 90kg, 기록이 283, 목표 3. 어떤 점이 보완될까요? 오케이, 확인. 제자리멀리뛰기 할 때 팔 뒤로 보내면서 엉덩이 낮추고, 그렇죠? 그 상태에서 팔 뒤로 보내면서 엉덩이 낮추고, 뒤에 있는 팔 세게 치면서 점프 가져가고, 무릎 당기고 발 뻗어주기. 오, 좋은데? 근데 약간 엉덩이를 낮추는 과정 속에서 상체가 먼저 낮춰지는 동작이 있어서 엉덩이가 조금 덜 낮춰졌을 수 있어. 그래서 상체가 먼저 숙여지기보다는, 지금 요 동작, 상체가 먼저 숙여져서 자세를 낮추기보다는 여기에서 그러니까 상체는 고정시킨 상태에서 차라리 그냥 엉덩이를 낮춰서 발 뒤꿈치 쪽으로 낮춰서 자세를 낮춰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있는 팔을 앞쪽으로 세게 쳐서 점프 가져가주면 지금보다 하체랑 상체의 순발력을 훨씬 더 극대화시킬 수 있을 거야. 지금 약간 상체, 그러니까 다리는 가만히 있고 먼저 상체가 탁 먼저 숙여지거든. 그래서 요거를 일단 첫 번째로 좀 얘기를 해줘야 되겠네. 왜 상체를 먼저 숙이지 말라는 거냐? 그 결과값에 대한 부분이 그렇게 상체가 먼저 숙여진 상태에서 엉덩이 낮춰지니까 점프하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상체가 앞쪽으로 쏠려지게 될 수 있다. 아무래도 상체가 앞쪽으로 쏠려지게 되면 자세가 불안정해질 수 있으니까. 왜냐면 내 몸이 이미 앞으로 쏠려져 있으니까. 그러니까 이제 몸의 힘을, 순발력을 확 쓸 때 그때 힘이 조금 더 부족하게 나갈 수 있으니 상체를 먼저 숙이지 말고 상체 각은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엉덩이를 낮춰라. 그 얘기를 이제 해주고 있는 거지. 그러면 이제 정현이도 이해를 하지. 아, 내가 이러이러한 것 때문에 상체를 먼저 숙이지 말라는 거구나 라는 포인트를 우리 정현이가 다 이해할 수 있는 거지. 자, 그리고 민규 키 180. 요즘에 학생들은 다들 키가 커요. 쌤은 185다. 오케이. 자, 살 빼고 있어서 80. 평균 270에서 73 정도 뛰는 학생. 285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어떻게 기록을 늘릴 수 있을까요? 제이슨쌤 피드백 부탁드립니다. 오케이. 일단 우리 민규 자세 한번 보자. 그러면 오, 좋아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왜, 막 너무 좋은데? 팔 뒤로 보낸 상태에서 엉덩이 발 뒤꿈치 쪽으로 눌러주고 뒤에 있는 팔을 앞쪽으로 세게 쳐서 점프 가져가면서 무릎 당기고 발 뻗어주기. 좋은데? 민규? 근데 민규도 뒤에 있는 팔이 앞쪽으로 세게 쳐지는 강도가 조금 약하다 보니까 팔이 이제 여기 내가 세게 치게 되면 이렇게 귀 옆까지 올라오는데 이제 그게 조금 각이 낮아서 이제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한데, 근데 좀 약간 팔이 빨리 떨어지긴 한다, 그지? 그러니까 확실히 팔 치는 힘이 조금 약하다 보니까 팔 세게 치고 점프한 다음에 그냥 팔이 확 떨어져 버려. 그러니까 약간 그냥 이렇게 갔다가 그냥 통 떨어져 버리는? 좀 더 쭉, 더 쭉 나가줘야 되는데 이런 거는 팔 좀 더 세게 쳐야 되겠다. 그러니까 점프할 때 뒤에 있는 팔을 앞쪽으로 좀 더 확 쳐서 내 몸을 더 앞쪽까지 보낸다는 생각으로 팔을 좀 쳐줘야 되겠어. 오케이, 확인. 여기를 찍어주자. 지율이 310 넘긴 기록 영상입니다. 더 뛰려면 어디서 자세를 고쳐야 될까요? 야, 이미 310이 나오는데 뭘 더 뛰려고 해. 근데 이미 너무 잘한다. 어우, 좋아. 아우, 점프. 아우, 좋아. 아우, 아우, 좋아. 잘 봐봐. 내가 좋다고 하는 포인트에서 기록이 잘 나오잖아? 그러면 쌤이 얘기하는 포인트를 지킬 수밖에 없어. 내가 얘기하는 포인트를 지켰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그 과정 속에서 근력에 대한 부분들이 충족되어 있기 때문에 310이 나오는 거거든. 무조건이야, 무조건. 봐봐라. 팔 뒤로 보낸 상태에서 엉덩이 발 뒤꿈치 쪽으로 눌러서 봐봐. 무릎이랑 어깨랑 그 선 차이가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지가 않는다니까. 근데 우리 아까 전에 정현이 봐봐. 지금 어깨가 무릎보다 훨씬 앞에 있잖아. 근데 이 친구는 그래도 어깨랑 무릎이 거의 동일한 선상이란 말이야. 지금 어깨가 이렇게, 이걸 지금 여기에서 보면 어깨가 이 친구는 완전히 그냥 앞으로 쏠려져 있다라는 게 그냥 보이잖아. 근데 이 친구는 어깨가 무릎이랑 살짝 좀 더 어깨가 앞에 있지만 완전히 앞쪽으로 치우쳤다는 느낌은 전혀 아니라고. 그러니까 이 친구와 이 친구의 차이를 우리 정현이가 확 생각해서 이렇게끔 가져갈 수 있게끔 해줘야 돼. 그러면 이 친구는 지금 봐봐. 지율이는 이 상태에서 엉덩이가 먼저 낮춰진다고. 그러니까 상체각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엉덩이가 먼저 쭉 낮춰진다고. 여기 서 있으면 엉덩이가 먼저 빠지지. 엉덩이가. 지금 엉덩이가 먼저 움직이는 거 보여? 서 있는 상태에서 엉덩이가 먼저 뒤로 쭉 눌러진다고. 다시 엉덩이가. 엉덩이가. 근데 지금 아까 전에 그 정현이 같은 경우는 엉덩이가 먼저 안 움직여. 뭐가 먼저 움직여? 상체가 먼저 움직여. 봐봐. 서 있는 상태에서 상체가 먼저 움직여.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이 내가 말하는 게 바로 이 포인트입니다. 여러분들 이해되죠? 여러분들 이해되죠? 왜냐면 제자리멀리뛰기 하는 과정 속에서 뭐 팔치기가 아무리 중요하다. 그래, 엄청 중요합니다. 엄청 중요하지만 일단 근본적으로 사람의 신체는 하체보다 상체가 더 근육의 크기가 크지 않아요. 그래서 하체 힘을 잘 쓰기 위해서 상체 힘을 쓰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율이처럼 엉덩이를 먼저 낮춘 상태에서 자세를 가져가고, 그 다음에 엉덩이를 낮춘 다음에 이제 뒤에 있는 팔을 앞쪽으로 강하게 쳐서 이렇게 내 손이 아까 전에, 아, 이거 진짜 지율이가 기가 막히네. 지율이가 기가 막혀. 그러니까 민규처럼 팔치기를 하다가 마는 게 아니라 팔치기 이렇게 끝까지 해줘야 돼. 이게 팔치기를 끝까지 쳐줘야 내 몸이 내가 보낼 수 있는 한 최대한의 높이 멀리로 가져가면서 무릎 당기고 발 뻗어줄 수 있다고. 내가 볼 땐 지율이는 그냥 지금의 자세에서 운동 근력, 만약 이거보다 더 올리려면 이제 팔치기나 근력 훈련들을 좀 훈련량을 늘려줘가지고. 근데 아무래도 지율이 보니까 지금 하체는 좋은데 상체가 조금 얇긴 하네. 그러니까 근육이 지금 그냥 내가 영상으로만 보는 건데 상체가 조금 더 작긴 해. 그래서 내가 볼 때 지율이는 차라리 상체 근력 훈련을 좀 더 진행해줌으로써 하체와 상하체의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기록을 늘려주면 어떨까. 이제 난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.